네, 오늘 주인공은 광어입니다. 광어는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유창길 원장님께 여쭤볼게요. 원장님, 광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나요?
네. 네, 그 광어는 일단 고단백이죠.
네.
그리고 저지방, 그리고 저칼로리, 그러니까 열량이 낮은 식품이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그 미국에서 미국인들이 이 생선회를 많이 먹고 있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왜냐면은 일본 사람들이 스시를 많이 먹다 보니까, 예, 일본 사람들이 장수하고 있고 그리고 살이 찌지 않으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 헬스푸드로 이 회, 광어회 같은 것도 요즘 많이 먹는 겁니다.
많이 먹죠.
그 이유가 저열량, 열량이 낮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오늘은 열량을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요.
네.
동의보감에 보면은 이제 광어나 도다리 같은 거 보면은 비먹어라고 돼 있어요. 맛이 달다. 그러니까 광어 먹어보면 맛이 약간 달짝지근한 느낌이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허한 것을 보하고 기력을 보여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어도 도다리도 이렇게 맛이 달면서 허한 것을 보여주고 기력을 보강해준다. 이게 보면은 몸 안에서 글리신이나 타우린 같은 피로회복 성분, 예, 그리고 글루타민산 같은 성분, 또 콜라겐 성분이 있어요.
네. 아.
이 콜라겐 성분은 여성분들 피부에 좋은 성분이죠.
네.
그래서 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주름을 좀 제거를 해주는 그런 항산화 작용, 피부 미용에 좋은 거고요. 그리고 시력도 좋아지게 하는 거, 그러니까 허한 것을 보완하는 작용이 있어요. 그리고 염증 치료하는 작용, 그리고 노화 방지, 그리고 항산화 작용하고 항고혈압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한 것을 보하고 기력을 세게 해준다. 동의보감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어느 정도 맞는 거고요. 다만 광어가 생산 과정 중에서 너무 이렇게 그 항생제나 살충제 같은 게 뿌려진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생산 과정에서 잘 양식이 되거나 잘 생산이 되었는지 그걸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튼튼보감 오늘은 광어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